단서는 놓치지 않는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그것을 알고 싶다의 국토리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물체의 맞음 사고를 생각해보면 어떠신가요? 잠시 상상만 해도 끔찍하고 아찔하지 않으신가요? 그래서 이번 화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공사 중 일어난 맞음 사고를 알아보고자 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지금 보이는 두 가지 사례는 오늘 저희가 다룰 공사 중 물체에 맞은 사고인데요. 첫 번째 사진은 이동식 크레인으로 자재 적재함을 양중하던 중 무게중심 불일치로 작업자가 사망하게 된 사건입니다. 두 번째 사진은 타워크레인의 붐와이어가 파단되며 철근이 작업자를 덮쳐 사망하게 된 사건입니다. 그럼 두 가지 사례 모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며 원인을 알아볼까요? 우선 첫 번째 사고 원인은 로프가 불안정하게 흔들리는 걸 보아하니 자재 적재함을 체결한 로프의 무게 중심점의 위치 고정이 불량했던 걸로 보이네요. 두 번째 사례의 원인으로는 타워크레인의 와이어가 끊어진 걸 보아 와이어가 트롤리 롤러 홈을 이탈하면서 파단된 것 같습니다. 특히나 강풍이 부는 날씨에는 붐와이어가 잘 엉킬 수 있어 조심해야 하는데 말이죠. 두 가지 사례의 원인의 공통점을 떠올려본다면 자재 결속 불량, 그리고 엉킨 붐와이어로 인해 물체에 맞음 사고가 일어난 것으로 보이네요. 그런데 과연 이 상황 막을 수 없었을까요? 막을 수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첫째, 건설기계에 대한 안전교육과 정상작동 여부 점검을 철저히 하여야 합니다. 둘째, 작업 반경 내 작업자 접근 통제를 철저히 하여 사고를 예방하여야 합니다. 이번 사건도 여러분과 같이 추리해본 덕분에 쉽게 풀린 것 같네요. 앞으로 남아있는 사건들도 함께 해결해볼까요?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